안녕하세요, 도우너 도우너랍니다. 여러분들께 바뀐 방송 시간대를 알려드릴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갑작스럽게 찍게 되었습니다. 바뀐 시간대는 영상을 봐주세요.
아니요, 마지막.
안녕하세요. 꽉 찼는데? 시작할게요. 원기를 모아서 가자! 목표를 포착했다. 오케이, 더블! 오, 트리플 킬!
아, 역시 난 기본 무기가 잡기가 힘들어. 오늘 집까지 왔는데.
<laughs> 나 죽어! 나도 살려줘! 나 살려줘! 나 비리리! 나도 살려줘! 나 죽어! 나 죽어! 나 죽어! 나 죽어! 나 죽어! 빨리 살려줘! 빨리 살려줘! 빨리 빨리! 안녕하세요. 아,
대박 나세요.
대박 안 나면 큰일 나겠네.
세일즈 러너라고 있잖아요.
네.
옛날에 있었. 아니요, 좀 힘들어요.
네.
같이 가요, 같이 가요. 또. 그 모자 좀 벗어봐.
<laughs> 어디 넘어가! 어디 넘어가! 어디 넘어가!
깜짝이야, 씨.
다음에 같이 꼭 해요. 네.
채널님이
네.
아니.
나 안 들어갔어. 이거지. 야! 야! 죽었네. 아. 뭐 지금 빨강이 없어. 거의 없어.
아, 2명 쓸 걸.
아, 잠깐만. 지금 좀 몇 명 남은 거야?
지금 도원이 혼자 남았어요.
뭐야?
음악이 없어요 지금.
다 덤벼라!
오빠가 아직 안 왔어요.
다 덤벼라.
다 덤벼라! <laughs> 보이틴이 잡았다. 다 덤벼라!
거예요, 아마.
도원님, 여기
빨리 갈 거예요.
다 덤벼라!
지금 저희 팀 200승, 300승 나왔는데요?
다 덤벼라! 내가 전설을 만들어주겠다! 다 죽어라! 다 죽어라!
오!
다 죽어라!
아마 갈 거예요.
아!
빨리 빨리 갈 거예요. 아마.
야! 뭐야! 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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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!
뭐 뭐야?
따! 덤벼!
제발 돈은 이겨줘요 제발.
덤벼! 따! 따! 따!
모드 중에 청년 모드로 나왔을 텐데 그걸 해보세요.
예, 라이트! 우리 알고 가는 거예요? 소리 저 빨리 숨어, 숨어, 빨리 숨어! 불 꺼, 불 꺼! My god. 오, 너 넘어가, 넘어가! 넘어가! Backdoor, backdoor! Backdoor.
컨트롤 Z.
네.
언니다.
오, 노래가 심각해! 왜 안 죽어? 왜 안 죽어? 왜 안 죽어?
땅 밀지 마요, 땅 밀지 마요.
왜 안 죽어? 오! 또! 또, 뜨거! 또! 죽었어요!
Backdoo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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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door.
아,
백도! 백도! 백도!
네, 영상을 잘 보셨죠? 바뀐 시간대는 이 영상을 통해서 진행될 예정이고요. 제가 콘솔 게임이라든지 스팀 게임을 뭐 갑작스럽게 또 할 수도 있어요. 갑작스럽게 하더라도 놀라지 마시고요. 많은 시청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앞으로도 파이팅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.